네, 안녕하십니까. 안양삼산 소속 미들급 챔피언 김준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까 보니까 몸이 좀 이렇게 슬림해진 줄 알았더니 갑자기 웃통 벗으니까 아, 그대로시네. <laughs>
<laughs> 아유, 아닙니다. 많이 슬림해졌고, 예, 많이 수분을 빼다 보니까 덩치가 예전보다 조금 작아졌습니다.
예. 음.
많이. <laughs>
아, 그러니까 지금은 감량 중이라서 약간 좀 그런지.
예, 좀 수분을 많이 뺐어요. 어제부터 해가지고.
아, 네. 이번에 경기 좀 이렇게 non-title로 메인에 서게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원정, 그것도 이제 챔피언인데 원정 경기를 하시는데 좀 어떠세요?
예, 조금 공백이 길어서 한 번은 좀 싸워야겠다 싶어가지고 <laughs> 수락을 해서, 예, 경기를 조금 공백을 너무 오래 두면 안 될 것 같아서 경기에 임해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경기 뛰게 됐습니다.
음. 네. 상대 그 선수가 되게 좀 젊고 이렇게 뭐랄까 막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 막 KO도 하겠다 막 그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챔피언으로서 한마디 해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 것 같아요.
좀 어리고 그래서, 예, 조금 걱정했는데 그래도 키도 크고 덩치도 있으시고, 예, 조금 활발하고 좀 너무 혈기왕성 하시더라고요. 예, 좋죠. 많이 좋고,
네.
아주 걱정되진 않아요, 사실. <laughs> 걱정되진 않는데 그래도 링에 올라서면 좀 어려우니까 침착성 있게 조금 침착하게 경기에 임해서 아주 좋은 경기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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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전에 맥스엔젤 양혜원 씨가 엄청나게 응원하시더라고요.
예. 아, 예. 아우.
보셨나요?
비즈니스 <laughs> 관계인가요? <laughs> 아, 너무 사실 영광이었고 너무 감사하고, 예, 저도 계속 봤죠.
예. 예.
오랫동안 많이 봐왔었던 그런 모델이고 그런 라운드 거리여서, 예, 계속 멀리서만 지켜보는 <laughs> 친하진 않네요.
예.
그런 했던 것 같아요.
예. 그 응원 중에 고기 먹자 그러시던데. <laughs>
예, 아우, 기회가 된다면, 예, 아주 맛있게 잘 먹어야죠.
예. 한 고기 한번 하시러.
<laughs>
<laughs> 예. 내일 이제 경기 뭐 이제 개최량 끝나면 이제 거의 내일입니다.
네.
몇 시간도 안 남은 경기 몇 시간도 안 남았는데 그 뭐 어떤 경기 하고 싶으신지.
예, 예. 일단은 기사를 봤어요. 제가 기사를 봤는데, 빠른, 그 상대방 선수가 이제 빠른 스텝을 구사한다, 막 그런 기사를 봤는데, 이렇게 도망 다닐 건지 아니면 치고 빠지고 막 그런 경기를 할 건지 잘 모르겠어요.
예.
할지 건지 모르겠는데, 조금 이렇게 붙는, 이렇게 딱 맞불 붙는 그런 기회가 온다면 아마 좀 오래 걸리지는 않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오래 걸리지 않는.
좀, 2라운드에 끝나지 않을까 예상만. <laughs>
비스트 다시 출격입니까?
사실 이번에 보여드려야죠. 예, 보여드려야죠.
게다가 또 방어까지 해내셨기 때문에 이제 또 확실하게.
예.
그리고 또 저번에 한번 그 얘기 하셨잖아요. 이제 그 70kg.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것도 도전하셨는데 그것도 어떻게 준비가 좀 되고 계시나요?
문제되지 않아요. 사실 그 70kg를 위해서 계속 감량을 하고 있었고, 예, 운동도 꾸준히 하고 있었고, 예, 아마 웰터급 그 이지훈 선수의 그 방어전 상대가, 예, 주로 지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경기를 해서, 예, 투체급, 최초로 투체급 타이틀에 도전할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맥스FC에서 너무 많은 타이틀 갖고 계신 거 아닌가요? 최다 출전 타이틀에 그 타이틀까지 갖고 계시면 어우, 어마어마한데요.
아, 아닙니다. <laughs> 아우, 노력해야죠. <laughs>
알겠습니다.
네.
내일 경기 앞두시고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렇게 무관중 코로나 때문에 이제 무관중을 하게 되는데, 그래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지켜봐 주시고, 예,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내일 좋은 경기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